더불어민주당의 대권주자인 정세균 전 총리가 적통과 적자는 이광재와 저밖에 없다라고 생각한다며 민주당의 전통성 계승을 주장하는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를 견제했습니다. 정세균 전 총리가 지난 십삼 일 오전 서울 여의도 용산 빌딩에서 열린 미래경제캠프의 출범 기자간담회에서 이낙연 후보도 정통성을 강조하는데 비교가 되는 강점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다른 분도 훌륭하지만 순도가 가장 높은 민주당원은 이광재와 정세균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정세균 전 총리는 민주당의 대선 후보 예비 경선에서 이광재 의원과 단일화를 이뤄낼 때에도 적통 후보론을 내세웠습니다. 김대중, 노무현, 문재인, 민주정부의 새 대통령의 정신을 계승한 적자는 정세균과 이광재란 주장입니다. 정세균 전 총리는 지금까지 역정을 잘 살펴보면 분명 차별성이 있다라며 언뜻 같은 듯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차이가 있다라는 게 제 시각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정세균 전 총리는 전격적으로 이루어진 양승조 충남도지사의 지지선언에 고무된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는 국가균형발전 정책에 대해 양승조 후보의 철학과 제 철학이 통한다. 지방 분권 개헌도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철학적인 공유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며 정책을 인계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이날 기자간담회에서는 이광재, 김영주 공동선대위원장을 포함한 미래경제캠프의 주요 인선이 공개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정사모티비였습니다.